꼴뚜기.
안녕하세요, 임진환 프로입니다. 야, 요즘 친구분들하고 필드 나가기 너무 좋은 날씨죠. 자, 제가 유용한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골프 스윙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백스윙 때는 어깨 턴, 다운스윙 때는 힙 턴인데요. 제일 중요한 것은 힙 턴입니다. 힙 턴, 힙 턴, 힙 턴, 힙 턴, 힙 턴. 자, 골프 어려우시죠? 자, 골프가 안 될 때 친구들한테 구박받는 거 생각하세요. 자, 힙 턴, 힙 턴, 영차, 영차, 영차. 자, 이렇게.
Nice shot.
여보세요? 네. 등신 쪼다야.
강 대리님?
오늘따라 탕탕 소리가 많이 들리는데 어디 뭐 연습장이신가 봐요?
골프장 간다고 엄청 쫄리나 봅니다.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요즘 집 앞에 도로 공사한다고 이거 밤늦게까지
이거 잠을 잘 수가 있어야죠.
오케이, 씨, nice birdie, yes!
알바트로스 홀인원 버디, 알바트로스 홀인원 버디, 알바트로스 홀인원 버디, 알바트로스 홀인원 버디, 알바트로스 홀인원 버디.
아이고, 아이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들 재영이가 골프 시합 나갑니다. 친구들에게 놀림을 많이 받느라 고생이 많았습니다. 이번 기회에 친구들에게 인기 짱이게 도와주세요.
아멘.
여보, 언제 오세요?
언제 오긴. 애는 잘 있어?
자다 깨서 놀고 있어. 언제 와요?
갈 때 되면 가겠지.
저녁 먹고 오지 마세요.
너 잘못한 거 있지?
잘못은요. 오랜만에 제가 솜씨 좀 발휘해봤습니다. 빨리 오세요.
자, 그럼 이제 솔직히 말해봐. 갑자기 왜 안 하던 짓을 하고 그래?
저기
괜찮으면 저 내일 친구들이랑 골프 한번 치러 가도 되겠습니까?
네가 그럼 그렇지.
아니, 그 애들 만난 지도 오래됐으니까. 아니, 아침 일찍 나갔다가 해지기 전에 들어올게. 근데 이걸 왜 풀어요?
그래, 자기 요즘 너무 힘들었어, 그치?
그렇긴 하죠.
가서 오랜만에 바람 한번 싹 쐬고 와요.
진짜? 진짜 그래도 돼? 진짜?
그럼. 근데
응.
그럼 대신에 나 오늘 밤에 좀 기대해봐도 돼?
아니, 자기야, 자기야, 잠깐만.
여보, 힘주지 마.
아니, 그 아까 피곤하다면서요.
안 피곤해. 그거랑 다르지, 여보.
아니, 진짜 오늘 자기 많이 힘들어 보여.
아이씨, 뭐야? 싫어?
아니, 싫은 게 아니라. 난 우리 여보가 진짜 오래오래 만수무강 장수하면서 이 장수 거북이처럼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으니까 그러지.
거북이?
응. 왜?
여보.
응?
그럼 오늘 우리 거북이처럼 오래오래 한번 진하게 즐겨볼까?
아니,
아, 진짜.
아, 여보. 누나. 조율의 누나! 아씨, 내일 골프 때문에 체력 아껴야 되는데. 진짜 미치겠네. 등신 씨. 거북이 말고 토끼라고 하지. 아, 좋다. 야, 감자야! 여기야, 여기!
집중이 가장 중요하다.
뭐야?
절대 흔들리지 말 것이며 동요하지 말라.
또 지랄이야.
이 모든 것은 번뇌이며 이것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집중하라.
야, 이 새끼야, 이거. 조시나 먹어.
아, 미안하네. 자양강장제는 나에게 불필요한 흥분을 불러일으키지.
아이씨, 아주 쌩 유난을 쳐 떨어요.
나에게 최대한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주길 바라네.
집중은 지랄이야. 집중한다고 골프 가서 애들 다 저리 들어가지.
이렇게 쌍스러운 메아리가 퍼지나 했더만. 저 존만이가 짓고 있었네, 이 존만이.
이 새끼야, 너 왜 이렇게 늦었어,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아, 이 새끼는 오자마자 지랄이야, 지랄이. 오랜만이다.
야, 이 새끼 어디 갔어?
어? 어?
내려와, 이 새끼야. 힘들렸어?
야, 내려와, 쪽팔리게. 아유.
이 새끼 이거 사람 됐네, 이 새끼 이거. 이런 것도 준비하고. 야, 근데 한 차로 가자고 해놓고 스포츠카 끌고 오는 새끼가 어딨냐. 이 백도 안 들어가 있구만, 이 돌대가리 같은 새끼야. 아, 이런 병신들이랑 오늘까지만 친구 알란다. 진짜 지겹다, 지겨워. 내려와, 이 또라이 새끼야. 빨리 내려와.
응, 금방 가지.
야, 근데 종성이 이 새끼 왜 안 와?
그 새끼가 언제 제 시간에 온 적 있냐? 어디서 또 퍼 자고 있겠지. 뭐야, 이 새끼야.
아이씨, 뭐야 이 새끼 이거.
야! 야, 뭐야, 임마. 너 왜 여기 있어?
일어나 이 새끼야, 일어나 이 새끼야. 아유 씨.
에?
아, 병신 진짜.
아, 야, 어제 여기 잤는데 확실히 비싼 차라 편하긴 편하다.
어제?
너 문 좀 잠그고 다녀.
이 새끼.
뭐야? 아이, 꺼져.
지금 간다고 이 새끼야.
아이, 아, 꺼지라고.
이 새끼 어제 뭐 했어 <laughs>
아, 야, 진짜 하지 마봐. 어? 운전 중이잖아.
야, 언밸런스 이 안경이 뭐야 임마. 아, 이거 안경 왜 이렇게 작아? 아, 이 새끼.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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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비상! 백돌이 출연!
날 두고 떠나더니 왜왔소? 다른 사랑한다더니 왜왔소? 도대체 왜왔소? 그대가 차였소. 이번엔 내가 먼저 너란 놈을 차겠어.